생명존중 활동을 펼치고 있는 나사랑자살방지협회가 제8회 정기총회를 4일 오후 천기총회관에서 개최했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우리는 이제 새로운 희망에 찬 새해를 맞이하고 오늘 제8회 이제 정기총회를 모여서 금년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 소중한 생명들을 전속시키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을 살 것인가를 이 한 해 동안 우리 맡겨진 사명 크든지 작든지 상관없이 우리 맡겨진 소중한 사명감을 가지고 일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지혜와 명철과 믿음과 소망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먼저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오늘 말씀을 증거하실 우리 천기연 총회장 안병찬 목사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듣고 전할 때 깨달아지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고 그 삶이 우리의 삶의 안내자가 됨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참으로 축복받는 우리 천안 이 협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금년에도 이제 우리 <clears throat> 회장님을 비롯하여 많은 일꾼들을 이제 선정해서 또 우리가 시작하게 되겠사오니 저들에게 믿음 충만, 성령 충만, 지혜 충만, 능력 충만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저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시정을 주님께 의탁을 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냥 1절만 이렇게 표기가 됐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돼서 영광이기도 하고 송구스럽기도 하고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천기총 대표회장이기 때문에 저에게 또 이렇게 설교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제가 그 시간에 맞춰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의 안에는 여러 절기가 있습니다. 절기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의미는 그 절기 자체가 기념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다른 모든 날들과 다른 날들이죠. 그래서 그 날을 다르게 표기하고 다르게 구별하는 날이라고 보는 거죠. 기독교 안에는 추수감사와 맥추감사는 창조주를 기억하는 것이고, 부활절과 성탄절은 구세주를 기념하는 겁니다. 부활절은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부활절이라고 하는 것은 그 구원을 완성하신 그 날을 기념하기 위하여 그렇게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자들의 사명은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별이라는 겁니다. 별이 경배를 받거나 별이 주인공이 아니고 예수님이 주인공이라는 거죠. 11절에 보게 되면은 말씀을 하기를 별을 보고 그 가운데에 절을 했다고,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물을 드리고 절을 했다고 되어 있는데, 거기 경배를 했는데 마리아가 함께 있었지만은 마리아에게 한 것이 아니라 아기께 경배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천주교에서는 황모라고 그래서 성모 마리아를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기독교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어머니와 아기 예수 그리스도가 같이 있었지만은 예수님 앞에 절을 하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했다는 사실이죠. 오늘날 우리가 보게 되면 우리의 사명이 뭘까라고 본다면 우리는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가 별이 되는 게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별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만나면 소망 갖습니다. 예수님 만나면 영생에 대한 믿음을 갖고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영원한 우리의 별이 되시는데 우리의 역할은 주님께로 인도한다 하는 거지요. 제가 유전번에 한번 영상을 봤는데요. 그 광주 무슨 대교가 있는데 거기에서 자살하려고 하는 사람의 한 자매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다가 그걸 보고 차들이 서서 그 여인을 반 정도를 이제 그 철교를 넘어가고 있는 것에 블랙박스에 찍혔어요. 막 뛰어가서 그를 만류하고 막 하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만류한 사람이 차에 태우고 집에 데려다 주면서 그를 일단락되고 종료가 됐는데요. 그거를 취재하면서 이야기했던 사람의 이야기를 좀 들어봤습니다. 그 사람이 거기 가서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이 찾아가서 그래서 왜 자꾸 죽으려고 그래? 왜 그래?
너를 사랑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데 라는 그 말을 전하는데, 거기서 죽으려고 했던 그 자매에게 있어서는 두 가지 말이 있었다고 그래요. 첫 번째는 왜 나를 말리셨어요? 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죽으려는데 왜 말리셨어요? 라고 하는 그 말을 한 사람은 그 말을 들으면서 고맙습니다 라는 말로 들었답니다. 정말 내가 죽으려고 했던 것을 잡아줘서 감사합니다. 우리 자방이라고 하는 이 협회에서의 일을 보게 되면 죽으려고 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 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느냐? 희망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희망은 생명입니다. 그 생명이 꺼져버리니까, 그러니까 그냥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싶고 그거를 다 포기하고 싶다고 하는 거라는 거죠. 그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것에 희망이 있다면 결단코 자기 생명을 버리지 않습니다. 굶어도 힘들어도 어려워도 희망만 있다면, 기독교에는 희망을 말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기독교인들은 자기 남편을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하되 육체만 사랑하지 않습니다. 돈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 영혼에 대한 영혼까지도 사랑하는 것이 기독교 정신이고 기독교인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이 없다면 모든 사람들의 생명도 잃어버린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겁니다. 제가 순복음에서 이제 목회를 하며 지금까지 이제 36년이 됐습니다. 그런데 순복음에 딱 하나 제가 다 많은 것들이 장점이 있지만 딱 하나 제가 존경하는 게 하나 있는 것은 모든 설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이지만은 그 말씀의 마지막에는 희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과 싸우고 세상이 이렇다 저렇다. 그래서 뭐 어떻게 하라고? 이 세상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라고 하는 그러한 것에 대한 제시로, 그러니까 죄와 싸워야 하고 죄를 이겨야 된다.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받자. 예배 가운데 하나님 의지하면 내 능력대로 되지 않는다. 바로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라는 찬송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희망을 주기 때문에 이길 수 있게 하시고 세상과 싸워 다시 한번 붙어볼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갖게 하는 것이 예배요, 설교 가운데에 희망을 얻게 하는 거지요. 우리의 자방협회에서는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기 때문에 저는 주님께로 인도하는 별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모인 모든 분들이 희망을 말하고 노래하고 또 그분들에게 생명을 전하는 것, 예수를 전하는 거나 마찬가지로 생명으로 살리는 일을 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귀한 여러분들의 사명과 그 목적이 분명하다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하시고 또 믿으시고 여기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 교회는 살리는 곳입니다. 생명을 주고 그들에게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고 다시 한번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희망의 장소가 우리 자방협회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늘 평생 정말 이 생명의 빛을 증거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에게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자방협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실 천안시 의회에서도 이제 자살 예방 관련 조례도 만들었고 개정도 했습니다. 하지만 넘어야 될 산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그 하루 평균 우리 대한민국이 OECD 국가 내에서도 가장 잘 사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하루 평균 38명의 이제 소중한 목숨들이 이제 그 자살을 선택을 하고 있고요. 또 충남은 노인 자살률이 전국에서 1위입니다. 충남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천안도 아까 통계를 보니까 그 1년에 209명 정도가 자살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중장년 그리고 청년층들이 특히 천안은 상당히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나이 이제 50이 이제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들고 또 한 가지는 저희 아버님께서 작년에 이제 돌아가셨거든요. 돌아가셨는데 얼마 전에 어머님을 뵀는데 어머님께서 이제 혼자 계시다 보니까 우울증 같이 계시다가 이제 그 아버님께서 돌아가시다 보니까 이제 우울증에 대한 부분도 이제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어머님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고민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종교 활동에 대한 부분도 이제 권유를 해드려야 되나 이런 생각도 솔직히 해봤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그리고 우리 자살방지협회 보니까 이제 작년 보니까 이제 그 마스크에 이제 그 전화 홍보하시면서 이제 택시 개인 택시 분들하고 함께하는 활동도 보고, 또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1대1 멘토링을 하면서 예방 활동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천안 시민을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상당히 고맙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자살방지협회 회원님들은요, 그 마음의 건강을 책임지는 의료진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천안시 의회에서도 더욱더 그 마음의 건강을 천안 시민들이 찾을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자살방지협회에서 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응원할 수 있는 부분 응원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오늘 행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울러 자살 예방과 생명 존중 문화 조성에도 앞장서 오셨습니다. 특히 생명 존중 전문 교육사 양성이라든가 gatekeeper, 그다음에 쉼터 제공 등을 통해서 힘든 이웃들의 생명의 끈을 이어주시고 그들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회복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이 보여주신 따뜻한 마음과 노력에 헌신하는 노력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나사랑 자살방지협회가 이웃들의 행복하고 건강한 미래를 위해 큰 역할을 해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나사랑 자살방지협회 정기총회 개최를 축하드리고요. 저도 국회에서 자살 예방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가장 큰 원인이 경제적 빈곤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의 경제적 빈곤, 특히 노년층의 빈곤율은 OECD 국가 중에서도 최하위 수준이라고 이렇게 알고 있고, 자살률은 최상위 수준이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회 경제 개혁을 위한 그런 조치들을 마련, 법적 제도들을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에도 하나님 은총 가득하시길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기총회 축사 제8회 나사랑 자살방지협회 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행사 준비를 위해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강화식 협회장님과 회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1948년 세계보건기구는 건강을 육체의 질병, 허약이 없는 상태를 넘어 정신적, 사회적으로도 완전한 안녕 상태라고 규정했습니다. 즉, 건강은 단순한 육체의 안녕뿐만이 아니라 정신적, 사회적 측면의 안녕까지 아우르는 포괄적 개념입니다.
대한민국은 건강의 다양한 측면 가운데 정신건강이 상당히 취약한 사회입니다. 2020년 우리나라의 자살 사망자 수는 13,195명입니다. 하루 평균 36.1명이 39분마다 한 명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OECD 평균 자살률의 2배에 이르며 30대 이하 사망 원인의 1위가 자살입니다. 충청남도도 예외는 아닙니다. 2020년 우리 도에서는 732명이 안타까운 선택을 하였고 인구 10만 명당 자살률은 34.7명에 달해 전국 평균 25.7명보다 월등히 높습니다. 충남은 이러한 실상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을 수밖에 없는 수많은 분들, 자살을 시도하셨던 분들, 그리고 남겨진 가족들을 생각하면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저와 충청남도는 자살률을 낮추기 위해 모든 정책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생명 존중에 관한 인식을 개선하고 자살 예방 문화를 조성하겠습니다. 절망과 고립에 빠진 도민 한 명 한 명을 외면하지 않겠습니다. 나사랑 자살방지협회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생명사랑 문화를 확산하고 자살 예방을 위해 힘을 모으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이번 정기총회에서 하나로 모인 여러분의 힘과 의지로 더불어 잘 사는 충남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다시 한번 총회 개최를 축하드리며 여러분 모두의 행복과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022년 2월 충남도 도지사 양승조.
자, 옆에서 지켜봤던 자살방지협회의 자문교수로서 저 또한 가슴이 뭉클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열악한 조건에서 또 이루 말할 수 없는 이러한 악조건 속에서도 대한민국의 또는 충남의 천안의 자살 예방을 위해서 고군분투하시는 강화식 목사님, 여러분들이 정말로 존경을 꼭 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자살이 많을까? 아까 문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대한민국이 노인, 빈곤, 외로움, 그리고 건강, 이 3D를 모두 갖춘 대한민국이라고 봅니다. 또 청소년, 아까 목사님의 말씀이 있듯이 꿈과 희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대학을 60만 명이 올해 졸업을 하는데 30만 명밖에 취업을 못하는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럼 누가 이렇게 이들을 만들어 놨을까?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저 또한 책임이 굉장히 큽니다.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왜 목숨을 끊을까? 존경하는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들이, 할머니들이 왜 목숨을 끊을까? 우리의 책임이 아닌가? 이러한 잠시나마 생각을 갖게 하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합니다. 누구든지 할 수 있지만 하지 못하는 이러한 과감한 일을 하는 강화식 목사님, 10년 동안 지켜본 저로서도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하면서 오늘 여덟 번째 맞는 정기총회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가 자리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나가서 좀 더 보듬어주고 사랑해주고 아껴주는 그러한 마음을 갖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1. 생명은 최우선의 가치로 존중되어야 한다. 2. 생명에 대한 위협은 어떤 경우에도 허용될 수 없다. 3. 자살은 어떤 이유로도 미화되거나 정당화되어서는 안 된다. 4. 자신과 타인의 생명은 문제 해결 수단이 될 수 없다. 5. 모든 사람은 자신과 타인의 생명을 구할 의무가 있다. 6. 개인과 사회는 자살 예방 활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해야 한다. 7. 정부는 생명 존중 사회 구현을 위한 정책을 최우선적으로 추진해야 한다. 세계 자살 예방 선언문. 감사합니다.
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제8회 정기총을 맞이하는 자살방지협회와 여기 참여한 사랑하는 모든 회원들과 또 후원하는 모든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